네, 반갑습니다. 더오름 사업하고 있는 이종호입니다. 다시 그 교원더오름 회원 가입하는 거에 대해서 좀 안내해 드릴 텐데, 제가 그 얼마 전에 그 회원 가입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회사에서 그 따로 제가 뭐 설명하는 부분이 하나가 제가 추가한 부분이 있습니다. 저 K멤버스에 대한 부분을 제가 그 가입하는 데서 이제 내용을 좀 이렇게 추가적으로 올리다 보니까 회사에서 좀 이제 내려달라는 요청이 와서 영상을 일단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 회원가입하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 K멤버스에 대해서는 나중에 따로 개인적으로 이제 뭐 연락을 주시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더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회원가입을 하시려면요, 일단은 그 교원더오름 어플을 좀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다운로드 하셔가지고 회원가입에 들어가시면은 이제 사업자 회원 또 고객 회원 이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자 회원은 BP, 고객 회원은 PC라고 합니다. 그래서 둘 다 이제 모두 무료 회원 가입이 가능하고요. 만약 고객으로 하시면은 수당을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고객으로 가입하시면 사업자 회원으로 전환은 단 1회밖에 되지 않는다는 점 잊지 마시고, 그리고 이제 가입하셔서 이제 그 개인정보란에 이제 입력을 다 하신 후에 추천인 검색에 이제 1093463을 하시면 이종호라는 이름이 뜹니다. 그래서 그걸 확인하시고 이제 가입을 합니다. 가입을 하셔가지고 로그인을 하시면 이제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가입을 하셔가지고 이제 최소 이제 구매 이력이 하나가 필요합니다. 뭐 100원 이상 구매 이력이 필요한데, 저희 교원더오름에서 이제 비즈니스 키트, 비즈니스 키트를 제공해 드립니다. 근데 지금 5월 6일부터 해서 비즈니스 키트가 이제 다시 리뉴얼 됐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그 비즈니스 키트가 12,000원에 배송비 없이 구성품이 이제 그 카탈로그 5개, 그리고 이제 치약 칫솔 세트 5개에서 12,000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판매를 했었는데요. 이제 그게 바뀌어서 비즈니스 키트 20,000원짜리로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구매하는 이유는 이제 구매 이력이 하나 있어야 다음 더오름 패밀리에 가셔가지고 K멤버스의 일반 회원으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럼 다음 그림을 보시면 이게 5월 6일부터 출시되는 비즈니스 키트입니다. 그리고 내용물이 굉장히 다양해졌고요. 그리고 이제 볼륨을 다 잡아줍니다. 이제 화면에 보시면은 회원가 20,000원에 이제 QV10, CV는 4로 해서 볼륨도 잡아주고요. 아마 배송비는 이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볼륨을 잡아주는 거 보니까. 내용물은 더욱더 다양해졌습니다. 보시면은 휴대용 치약 칫솔 세트 한 개, 그리고 이제 물티슈 한 개, 그리고 웰메이트 트래블 키트라 가지고 샴푸, 컨디셔너, 바디워시, 바디 로션에서 편하게 소지하고 다닐 수 있도록 그런 거 한 개, 그리고 카탈로그 5개, 이렇게 해서 20,000원에 이렇게 제공을 해 드립니다. 그래서 비즈니스 키트 요걸 하나만 구매를 하시고요. 다음은 이제 그 화면으로 좀 잠깐 설명드리면, 이렇게 어플을 다운받으시면요, 이렇게 다운받아서 이제 열으시면 위에 회원가입 있죠. 회원가입 들어가시면 요 화면에 보시면 BP 그리고 PC가 있습니다. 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서 가입을 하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게 한 다음에요, 로그인을 하셔가지고 이제 더오름 패밀리로 들어갑니다. 화면 상단에 보시면 주차 아래에 더오름 패밀리라고 있죠. 더오름 패밀리 가셔서 K멤버스 바로가기로 클릭을 합니다. 그래서 일반 회원으로 회원가입을 하시면 이제 교원더오름 뿐만 아니라 그 K멤버스에서도 다양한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수당을 받을 수 있는 자격, 내가 만약 사업자 회원, BP 회원으로 가입을 하셨으면은 수당 받을 자격은 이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다음 그림에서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세 가지가 있고요. 내가 보다 빠른 수입이나 어떤 직급을 가기 위해서 또 팩을 또 구매하시는 분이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뭐 패키지 상품은 뭐 그렇게 제가 뭐 권하고 싶진 않습니다. 예, 왜냐면은 금액이 뭐 100만 원, 150만 원, 200만 원이기 때문에 좀 부담이 좀 들어요. 근데 만약에 혹시나 베스트 팩을 구매하기를 원하신다면 그 부담 금액을 낮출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좀 많이 낮출 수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그런 다음에 이제 그 보시면 그 ADS 그 자동 배송이라고 있습니다. 4주마다 한 번씩 이제 auto ship 자동 배송이 있는데 그거를 갖다가 이제 100QV로 이제 설정을 해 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뒤에 보시면은 이제 수당받을 자격 조건이 딱 세 가지입니다. 뭐냐면은 내가 이제 BP 회원으로 가입을 해서 하셔가지고 내가 고객을 추천을 합니다. 내가 추천한 고객이 이제 물건을 구매하게 되면 4주 합산해서 이제 QV 볼륨으로 300 이상이 되면 내가 수당 받을 수 있는 자격 요건을 갖추는 겁니다. 예, 그게 아니면은 본인이 개별 구매 150 QV를 내가 4주 안에 내가 4주 합산해서 150 QV만 내가 구매를 하시면은 수당받을 자격을 준다는 얘기입니다. 이 금액은 한 약 15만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ADS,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4주에 한 번씩 자동 구매하는 거 있죠. 그거를 갖다가 ADS를 설정을 하시면 이제 100QV에서 10만원만 이제 자동 구매 설정을 하시면 수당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그 보다 빠른 뭐 이렇게 사업 진행을 위해서 5월 6일부터 DNA 키트와 함께하는 베스트팩을 출시를 하는데요. 요게 이제 그 회원 분들이 간혹 가다가 이 팩이 좀 필요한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리고 이 팩에는 전부 다 DNA 키트, DNA 키트가 출시가 되는데 이 DNA 키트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DNA 키트는 뭐냐면 내 자가 DNA 이제 유전자 검사, 자가 유전자 검사라고 보시면 돼요. 그게 다 들어가 있는 거고요. 가격은 뭐 100만원, 150만원, 200만원에서 1000QV, 1500QV, 이제 2000QV 요렇게 해서 이제 5월 6일부터 팩이 요렇게 변경이 되니까요. 그 점 이제 참고하시고 팩을 구매하실 때 좀 본인 부담 금액을 좀 낮추시려고 하신 분이 있다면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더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ADS를 이렇게 거시면은 약 10만원으로 이렇게 수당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되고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뭐 본인 개별 구매는 150큐브입니다. 그 15만원씩 해서 해야 되니까 꼭 ADS를 설정하셔서 약 10만원으로 4주마다 한 번씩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되면 수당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계속 주어집니다. 그래서 그 ADS를 이제 거신 다음에 제품을 변경하시려면요, 따로 아마 회사에서 언제 ADS 자동 구매가 된다고 결제가 된다고 문자가 미리 옵니다. 4일 전에 오니까 그때 제품을 변경하셔도 충분히 가능하니까요. 그 안에만 변경을 계속 변경을 계속 하시면 됩니다. 자, 이로써 이제 회원 가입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안내 드렸고요. 좀 보시다가 좀 막히는 부분, 그리고 좀 모르신다고 생각한 부분이 있으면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나 카톡으로 이제 연락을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서 이제 그 교원더오름 회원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K멤버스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리지 못하는 것 좀 양해해 주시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